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신세계 티비 쇼핑에서 어, 쇼호스트를 하고 있는 쇼호스트 송범근입니다. 반가워요. 요리 연구가 우리 노고은 선생님 모셨습니다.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릴까요?
젓가락질 잘하는 여자 노고은 노장금입니다. 네, 손쉬운 혼밥.
혼밥 그리고 다양한 레시피 책을 내셨고요.
네.
요리 연구가로 많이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저희가 맞춘 거 있잖아요. 그거 해볼까요?
네.
만약에 김치가 없었더라면 후!
만약에 김치가 없었더라면.
무슨 오늘 옥김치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이벤트랑 뭐 선물이 준비됐다고 하는데 소개 좀 해주세요.
어, 그쵸.
네.
이 김치를 추천하는 이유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음.
있죠. 탈취 효과가 뛰어나서 기존에 김치 갖고 계시면은 오래 두면은 또 군내 나고 잡내 나는데 그거를 확 잡아주는, 또 시간이 지날수록 완전히 아삭하고 또 꾸준하게 먹어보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저를 믿고 추천을
음. 그쵸. 음. 또 선생님께서 추천을 해주시는지 얘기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아, 우선은 이제 다른 김치들 보면은 원물 배추에 이런 수분이나 육수 같은 게 좀 많이 들어가서 성숙하게 숙성이 좀 안 되는 경우가 많은데 요 옥김치 같은 경우에는 이 정제수를 혼합하지를 않고.
음. 수분이나. 네. 음. 뜯어보도록 할게요.
네네.
촤, 와.
아, 지금 소리 들리시나요, 여러분?
와. 그냥 약간 소, 다소곳하게 하는데 우리 선생님
네.
지금 너무 좋아요.
달라요. 고춧가루씨 기존의 국물 요리 같은 거 할 때 시원하고 깔끔한 맛.
음. 네.
그러니까 이 년산 이 최상의 천일염을 사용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원재료 자체 확실하게 믿고 드실 수가 있어요.
어. 네. 음. 맞습니다.
네.
멸치 액젓 끓여서 넣었어.
네네.
어.
네, 요 멸치 젓갈이 끓이면은 유산균이 일반 멸치 젓갈에 비해서 더 많이 증식하더라고요.
음. 어. 이 끓이면 유산균이 더 나오는구나.
네. 냉면 육수 팔잖아요.
네.
기존에 뭐 멸치 육수, 다시마 육수 뭐 이런 걸로 다 내셔가지고 하셔도 되고 시판 육수 사셔가지고 여기에 딱 옥김치만 있으면 돼요.
그쵸? 에이, 옥김치 활용 정점은 이것만 있으면 되는 거야.
옥김, 네.
음.
홈쇼핑 거기에 중간에 돌아가는 화면인 줄 알았어요.
<laughs> 음.
<laughs> 너무 잘 찍어주셔가지고 와, 지금 이 때깔을 봐요.
아, 이 양념.
요 때깔 그대로. 아.
여러분 양념 사이사이에 양념 다. 아니 이게 기분이 저기 앞일 때 어디 앞으로 가라?
네. 고기 앞으로.
고기 앞으로 가야 돼.
네. 그리고 한마디만 더.
응?
지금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톡톡 못 하시는 분들 여기 앞에 보이시죠?
아.
전화번호.
아, 우리 선생님 진행을 잘하시는데요?
네.
나중에 저랑 같이 나가요.
네.
선생님 먼저 한번 해볼까요? 옥김치 삼행시를 옥!
오, 이거 김치 파는 김치 맞아요?
김! 김치 파는 거 맞나요? 치!
난 옥김치만 먹을 거야.
아, 좋아요. 오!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요? 네.
와, 선생님 너무 잘하세요. 제가 요리 연구가 선생님이 판매 푸시라고 그러거든요.
네.
판매 푸시하는 거 처음 봐요.
저랑 또 쇼스님만 알, 알기가 너무 아까워서
아, 네, 선생님 좀 소감 한마디 얘기를 하면서 오늘 이 방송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공법으로 네, 시간이 지나도 무르지 않고 아삭하고 감칠맛이 풍부한 이런 좋은 김치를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저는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옥김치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마지막으로 구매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